반갑습니다. 민쌤입니다. 자, 오늘은 2025년 갑신년 8월 운세에 대해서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갑일간부터 이제 을사년에 이제 갑일간 분들은 이제 이 겁재랑 같이 이제 목생활을 하는 그런 운이죠. 갑신월 같은 경우는 이제 갑이 이제 천간으로 들어오고 이제 지지로 편관이 들어오는데, 갑이라는 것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합니다. 뭔가 새로운 이제 시작을 이제 준비를 하고, 신자진의 신금 원숭이 신자가 지지로 들어왔기 때문에 수기운에 관련된 무언가를 이제 시작하는 운이고, 이제 신중의 임수가 장생을 하죠. 인성에 관련된 무언가가 이제 시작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목다의 상황이죠. 목다의 상황. 목다 화식이 있죠. 근데 사화는 쉽게 꺼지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뭐 갑이 갑을 보면은 이제 뭐 패권 다툼이라든지 뭐 자리 싸움, 뭐 직책, 자리 싸움, 물 두고 다툰다, 관성을 두고 다툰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지지로 사신형이 일어나죠. 사신형 같은 경우는 형벌, 수술, 가공 이런 걸 식신 제살이라고 그러죠. 식신으로 이제 편관을 제압을 하는 것을, 힘든 일을 이제 뭐 식신으로 뭐 해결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합이 되는 경우는 이제 뭐 애정사 이런 걸로 넘어갈 수가 있고, 형이 되는 경우는 소송이나 이렇게 수술수나 이런 걸로 연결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을사년은 이제 같이 목생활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이 겁재가 하는 일을 같이 도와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비견이 이제 뭐 편관을 깔고 들어왔기 때문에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누군가의 미션을 나도 같이 완수를 해준다. 힘든 일을 같이 극복을 한다. 힘든 형제가 있는데 그 일을 내가 같이 도모를 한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연애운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편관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뭐 자식운이라든지 뭐 결혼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여자분들 같은 경우도 편관운이죠. 사신합 자체가 애정의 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정운이 열리는 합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엔 병화 일간 분들을 보겠습니다. 병화 일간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을사년에 이제 비견이 들어오고 이제 정인이 들어오는 것이죠. 정인 같은 경우는 금융치료라든지 이런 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벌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조금 조심해야 된다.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도 빨리 배워서 끝낼 수 있는 그런 것을 위주로 하면 참 좋겠다. 갑신월 같은 경우는 이제 편인이 들어오죠. 편인이 이제 내가 하고 싶었던 공부를 갑신월부터 시작을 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인성 과다의 상황이죠. 이것저것 배우지만 제대로 한 가지를 못 배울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인성이 혼잡된다라는 것은 스트레스를 동반합니다. 스트레스. 생각할 게 너무 많다. 혹은 이제 건강 관련된 문제라든지 이런 걸로 발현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이제 스트레스죠. 그래서 뭐 정신과 치료를 받거나 뭐 이렇게 발현이 될 수가 있죠. 작년에 갑진년 같은 경우에 그런 일들이 있을 수가 있었다. 목다화식의 상황이죠. 인성 혼잡, 스트레스, 생각할 게 많다, 건강 문제, 정신적인 문제, 이런 거, 이런 게 발현이 된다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지지로 이제 사신형이 일어나죠. 사신형. 사신형 같은 경우는 사신합도 됩니다. 비견과 이제 편재를 함께 하기 때문에 공동직무라든지 동업 환경이라든지 공동 프로젝트, 애정적으로 봤을 때는 삼각관계, 그리고 혹은 내가 만나고 있는 여자가 남자 관계가 복잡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있습니다. 쟁제의 상황이죠. 쟁제. 근데 큰 돈이기 때문에 이게 뭐냐, 갈라먹기가 들어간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유금이나 신금이었으면 쟁제의 상황이 큰데, 원숭이 신자는 큰 거기 때문에 갈라먹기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보면 되겠죠. 어쨌든 동업의 환경이라든지 이렇게 함께하는 편재라는 일을 두고 함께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연애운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신합이기 때문에 이걸 합이 될 경우에는 애정으로 넘어갈 수 있고, 형이 될 경우에는 이제 뭐 형벌, 수술, 가공, 소송 이런 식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 어쨌든 음양합이기 때문에 애정적이나 연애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무토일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을사년에 이제 무토일간 분들은 정관이 들어오고 편인이 들어오죠. 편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땅바닥으로 이제 편인이 들어오기 때문에 건강 문제를 자세히 봐야 됩니다. 그리고 갑신월 같은 경우는 지금 편인이, 이런 걸 편인 도식이라고 그렇게 하는데, 이런 경우는 이제 건강상의 문제로도 볼 수도 있지만, 식신이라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을 뜻하기 때문에 내가 하는 일에 조정이 들어간다. 그러니까 부서 이동이라든지 업무적인 것이 조금 바뀐다, 바뀌는 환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천간으로는 이제 관살 혼잡의 상황이죠. 예. 극이 강하게 들어온다. 외부에서 미션이 이제 들어오는 것이죠. 이것 좀 해라. 이렇게. 직장이동수가 볼 수가, 직장이동수. 그러니까 갑신을유달에 직장이동수가 많이 일어나겠죠. 이게 뭐냐면 이제 남아야 되나 다른 데로 가야 되나 라고 지금 본인들이 생각을 하는 것이죠. 무토일간 분들은. 갑이 나을까요? 을이 낫겠습니까? 무토일간들은 갑이 낫겠죠. 그렇기 때문에 갑신월에 이동을 해야 되지 을유월에 이동을 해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갑신월에 이동을 하는 것이 굉장히 유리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 무토일간 분들은 직장 이동수가 이제 강하게 들어오는 것이죠. 갑신을유월에서 저는 갑신월이 이동하는 게 낫다. 큰 산에는 큰 나무가 있어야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남아야 되나 아니면 이동을 해야 되나. 외부에서 새롭게 들어온 오다가 들어오는 것이죠. 새 출발, 예, 새 출발하는 겁니다. 뭐 새로운 남자, 헌차가고 이제 새 차 들어오는 것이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사신합 자체가 이제 애정사이기 때문에 연하남을 만나고 있었는데 조금 나보다 나이가 좀 더 있는 사람으로 갈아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무토일간 여기까지 하고, 경금일간들. 경금일간들 같은 경우는 을사년에 이제 정재가 들어오고 이제 편관이 들어오는 것이죠. 갑신월에는 이제 편재, 지지로는 이제 비견이 들어오는데 나의 근이 되어주는 것이죠. 문제는 재성이 혼잡된 상황이죠. 내가 그걸 하는 게 많다라는 것은 손댈 때가 많다라는 거죠. 하는 일이 늘어난다. 혹은 내가 하는 일이 공식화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땅바닥에 이제 사신형이 일어나죠. 형, 합. 형이 일어나는 사람들은 뭐 수술수라든지 소송 이런 걸로 넘어갈 것이고, 합이 되는 사람들은 애정사로 넘어갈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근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내가 새롭게 뭔가를 추진할 수 있는 그런 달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힘든 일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운이 열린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이 들어오는 것은 내가 힘을 받고 탄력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을사년에 이제 내가 하는 일이 약간 쪼잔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나에게 조금 직책 발전이라든지 내가 이 일을 했을 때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쾌감이라든지 어느 정도 이제 만족감을 이제 느낄 수 있는 그런 일에 가담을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애운 같은 경우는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편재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나보다 연상일 가능성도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비견과 삼각관계 이렇게 놓을 수가 있다. 그리고 뭐 편재 편관이라는 것은 애정 결혼운에 가깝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을사년에 저 편관이라는 남자가 사실은 괜찮은 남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어쨌든 뭐 경금일간 분들은 재성 혼잡의 상황을 봐야 되고 하는 일이 늘어난다, 공식화가 된다, 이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임수 일간 분들 같은 경우는 자, 을사년에 이제 상관, 편재, 그런 운인데, 편재라는 것은 이제 내가 하는 일이 좀 굉장히 포괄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예. 그리고 천간으로 이제 갑신월부터는 식상 혼잡의 상황이고, 갑이라는 것은 새 출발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임수가 이제 원숭이 신자를 보면은 이제 사업성이라든지 내 일을 추진하고 싶은 뭐 그런 새 출발의 이제 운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천간 식상 혼잡의 상황이다. 이 일 저 일에 이제 가담을 한다. 하는 일이 이제 늘어난다라는 거죠. 늘어난다. 투잡, 뭐 쓰리잡 이렇게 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신합, 사신형, 편재가 편인을 만난 것이죠. 재극인이라고 그러죠. 이런 것을. 그런 것을 이제 부동산 매도, 매수운이다. 등기를 한다라는 것이죠. 이제 인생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혹은 이제 하는 일에 자격이 부여가 된다. 자격이 부여가 된다. 그리고 편재 편인 같은 경우는 기술 사업에 가깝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극인이 된다라는 것은 공부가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네, 공부가 잘 안 된다. 공부하는 학생들은 공부가 잘 안 될 가능성이 있어요. 어쨌든 연애운을 보면은 이제 식상 혼잡의 상황이니까 천간 식상이 떴다라는 것은 공식화 된다라는 것은 인기가 올라간다. 저거는 도화에 가깝다. 식상이 천간에 뜬 것은 도화에 가깝다 보시면 됩니다. 자오묘유가 도화가 아니라 식상이 천간에 뜬 게 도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을사년에 을이 천간에 떴기 때문에 저게 도화다, 인기가 있다, 내가 이쁜 거 이뻐졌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을 수가 있는 그런 을사년이다라고 볼 수가 있죠. 어쨌든 임술일간 분들은 이제 장생지를 만났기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새롭게 출발하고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달에 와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갑병, 무경임 일간분들 갑신월에 이제 뭔가 새롭게 시작을 하는데 이 일이 굉장히 잘 풀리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자, 제 영상이 좋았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